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양가이고 올해 22살입니다. 충칭에서 왔습니다. 올해 6월에 쓰촨 외국어대학교 남방 번역학과를 졸업할 것입니다. 저는 한국어로 전공했고 한국능력시험 5급을 받았습니다. 대학 4년 동안 여러 가지 아르바이트를 했고 한국인분들에게 중국어를 가르쳐 본 적이 있습니다. 우리 집 아이가 4명이고 언니 2명과 여동생 1명이 있습니다. 부모님 모두 상인이라서 평소에는 바쁘십니다. 저의 성격은 사교적이고 활발해서 친구가 많습니다. 평소에는 친구와 같이 여행 가는 것을 제일 좋아합니다. 어렸을 때부터 한국 드라마와 영화에 관심이 많았습니다. 처음에는 한국인의 말소리가 듣기 좋아서 한국어를 전공으로 선택했습니다. 한국에 가서 중국어 선생님이 된다면 중국 문화에 관심이 있는 한국인분들에게 중국어를 잘 가르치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해내겠습니다. 중국어 선생님이 된다면 저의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을 뿐만 아니라 한국 문화에 대해서도 더 많이 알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기회를 한번 주신다면 얼마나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